어항이 있을 거예요. 수의 기운이 사실은 재물이에요. 나의 개인의 재물을 높이는 데 굉장히 좋은데요. 그런데 이제 그 금붕어를 키우세요.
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은 이제 어, 선생님께서 소개 영상에서 한번 말씀해 주셨던 부분인데 개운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. 어, 일반인들이 쉽게 할 수 있는 개운 방법 같은 게 있을까요?
개운 방법은 좀 여러 가지가 있고요. 이제 사람의 특성이나 사람의 사주에 따라서 좀 많이 틀리시긴 하지만 그래도 일반적으로 많이 하실 수 있는 그런 이제 개운법을 조금 소개를 해드릴게요. 대부분 이제 저희가 뭐 잘 나가는 뭐 식당이라든지 굉장히 성업하고 있는 그런 식당에 가본다든지 혹은 부잣집에 가본다든지 하시면 항상 어항이 있을 거예요. 근데 그 이제 어항을 수의 기운이 사실은 재물이에요. 재물이기 때문에 조금 간단하게 조금 한 거라도 모셔놓는다면 나의 개인의 재물을 높이는 데 굉장히 좋은데요. 조금 디테일하게 들어가다 보면 거실이라든지 신발장이라든지 그 옆에다 놓으시면 위치는 굉장히 좋으실 거예요. 그런데 이제 그 금붕어를 키우세요. 금붕어가 뭐, 뭐 흰색이라든지 아주 금색 혹은 뭐 주황색 이런 금붕어는 좋지만 노란색 금붕어는 금기예요. 왜냐하면 이제 오히려 수의 기운을 빼앗아 버리기 때문에 재물을 원하신다면 노란색 금붕어는 키우시면 안 돼요.
어,
그러니까 그런 금붕어 키우시는데 또 중요한 게 또 이제 그 금붕어 마리수예요. 나는 연애운이 정말 죽어도 없어. 뭘 해도 안 돼. 뭐 연애도 못 해보고 뭐 태어날 때 한 번도 연애 못 해봤어 하시는 분들은 한 마리만 키우세요. 그리고 동쪽이나 동남쪽에다 위치를 하신다면 연애운 도화살이라죠. 굉장히 어, 상승을 하실 거고요. 또 금붕어 네 마리. 이거는 이제 가족 구성원들, 우리 이제 식구들이 살잖아요. 엄마 아빠도 계실 거고 뭐 누나 동생 다 있으실 거잖아요. 그 구성원들의 사이가 좋아지고 재물운이 높아지고 건강을 어, 상징하는 그런 마리수예요. 그러니까는 네 마리 키우시고요. 나는 정말 돈을 벌어야 되겠어. 명예와 승진과 정말 재물이 필요해. 그러면 여섯 마리 키우세요. 어, 여섯 마리 키우시는데요. 북쪽하고요. 동북쪽에다가 위치를 해놓으신다면 나의 개운에는 굉장히, 금전에는 굉장히 도움을 많이 주실 거고요. 또 하나, 나는 항상 하는 되는 일이 없는 것 같고 하시는 분들은 유리컵을 한 개씩 하세요.
쓰던 유리컵이에요?
네. 집안에 보시면 그 왜 글라스 있잖아요. 그 뭐 맥주를 먹는 데든지 뭐 양주잔도 괜찮고요. 항상 하나씩 남아도는 게 있을 건데 다 모아 보시면 굉장히 여러 개가 나올 거예요. 유행이 지났다든지 나는 이게 너무 무거워서 안 쓴다든지 이런 부분은 매일 한 개씩 집 안에서 깨셔야 돼요. 집 안에서 깨시기 때문에, 근데 대신 유리기 때문에 이게 깨시는 게 좀 조심스럽게 뭐 신문지나 비닐을 여러 겹 싸서 어, 깨신다면 구설이라든지 여러 가지 재물이 들어왔던 거, 왜 이렇게 흩어지시는 분들 많잖아요. 모래알을 지신 분들, 이런 분들한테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될 거고요. 상문살도 없애는 방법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정말 꾸준히 하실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유리컵 깨시고요. 그다음에 금붕어, 어항을 좀 놓아보시는 것도 좋고요. 정말 나는 체질적으로 붕어를 못 키우겠어. 비린내도 나는 것 같고 청소도 해야 되는 것 같고 정말 힘들어 하시는 분들은 어, 핸드폰 요즘 많이 쓰시잖아요. 스마트폰에 물고기 모양? 음, 그것도 배경화면으로 깔아 놓으시는 것도 좋고요. 또 그것이 프린트된 티셔츠를 입으시는 것도 좋아요. 어, 그것도 또 하나의 방법이기도 하고요. 정말 난 금붕어를 사다가 키우다가 죽는 거를 못 보겠어. 그렇다면 또 하나의 방법이 있죠. 구어도. 구어도, 구어도 아시죠? 어, 붕어들이 이렇게 여러 마리 이렇게 그려져 있는 그림 있잖아요. 그 액자를 거실 한편에다 크게 걸어 놓으신다면 그 개인들이, 일반들이 하실 수 있는 어, 개운법의 가장 좋은 재물과 뭐 명예와 그다음에 가족 구성원의 그다음에 연애운까지 다 올릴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드렸어요.